저는 모릅니다. 모르는 것이 아니라 한미 에프티에이로 양극화가 더 벌어질 때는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농업, 농업이 피해를 입겠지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가 적어도 그로 인해서 양극화가 벌어지는 일은 없도록 대비할 것입니다. 그 외 나머지 부분 어디가 더 양극화됩니까?
제가 보충으로 질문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그래야겠죠.
예, 제가 생각하기로는 서비스업이라든지 유통업이라든지 적어도 그 외국의 다국적 기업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 산업에 있어서 구조적으로 와야 될 수 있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구조적인 어떤 그 위기감이 생기지 않을까, 그리고 구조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게 양극화를 또 심화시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어느 부분이라고 생각합니까? 서비스 어느 사업 부분이라고 생각합니까?
유통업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 유통업의 어느 부분이죠? 어떤 유통업 말이죠?
그 영세, 영세도, 영세.
예? 지금 유통업 중에 개방 안 된 게 있습니까? 유통업은 벌써 다 개방했는데 또 어떻게 무슨 개방이 있어요? 한미 에프티에이는 유통업 개방은 아예 주제 자체가 없습니다. 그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어떤 유통업 말입니까? 자동차 유통업, 아니 예를 들면 농산물 유통입니까? 아니면 공산품 유통입니까? 식품 유통입니까? 아니면 자파 뭐 이런 거 유통이냐? 뭐, 무슨 어느 유통 분야에서 한미 에프티에이에서 더 개방되는 게 있느냐는 것이죠. 이미 다 개방됐는데요. 미국화, 어떻게 해서 미국화가 된다는 겁니까? 한국이 어떻게 미국화 될 수 있습니까? 옛날에 제가 대통령 후보 출마했을 때 미국 안 갔다 오면 대통령 안 된다고 꼭 가서 미국 가서 미국 누구하고 악수하고 사진 찍고 오라고 저더러 다 가라고 했는데 결코 안 갔습니다. 한미관계 지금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한미관계 지금 한나라당하고 미국하고 삐걱거리더라고요. 지금 우리 정부하고 한, 그 미국 정부하고는 지금 뭐 죽이 잘 맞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미국이 요구하는 대사관 터도 다, 다 마련해 줬고요. 외교라는 것은 국교를 가지고 있는 이상 미국만큼 우리하고 관계가 있고 미국만한 세계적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이면 대사관터 한 개쯤은 근사하게 그럴듯하게 해결해 줘야 됩니다. 대사관 터도 한 개 짓지를 못하게 하고 숙소도 못 짓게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한미관계 그게 정상적으로 유지되겠습니까? 해줄 건 해주고 받을 건 받고 그렇게 해 가야 하는데, 그리고 우리가 해결하자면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 가는데 그래서 한미관계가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 어떤 사람들은 노무현 대통령이 미국 해달라는 것 중에 안 해준 거 뭐 있냐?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던데 안 해준 거 많습니다. 전략적 유연성도 도장을 안 찍어줬고요. 찍어줬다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그 분명히 그, 그 안 찍어줬습니다. 안 찍어줬고요. 이라크에도 일개 사단 넘게 파병해야 된다고 온 신문이 다 떠들었는데 저는 일개 사단은 일개 여단급 정도로 해결, 해결 받고요. 그것도 비전투 부대로 해결을 받고, 그 밖에 미국이 뭐 요구 더 한 게 뭐가 있습니까? 대사관 지달라는 거 해결해 줬어요. 해결해 줘야지요, 당연히. 기지 돌려받는 건데요. 기지 돌려받는데 오염이 많이 돼 있습니다. 미국도 그 오염에 대해서 예산을 새롭게 국회에서 편성받지 않으면 하기 어려운 많은 일들이 있고, 그래서 미국의 기준이 있고 우리 기준이 있는데 그 사이에서 지금 절충해가지고 받을 건 받습니다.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도와달라고 해서 와서 있다 보니까 좀 그 환경관리도 우리도 옛날에 의식이 충분치 못하고 이런 환경 속에서 된 것을 적정한 선에서 합의해야지, 지금 와가지고 오늘날 한국의 최고의 기준으로 싹 말끔하게 청소해놓고 나가시오. 뭐 그것까지는 그건 밀고 땡기고 할 일이지요. 그런 것 가지고 정부가 잘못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요. 그건 최선을 다해서 우리도 밀고 땡기고 타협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한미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안보가, 안보의 의존 상태가 지금부터 아주 빠른 속도로 현저히 개선돼 갑니다. 그래서 한국 방위는 한국 주도로 가게 됩니다. 주도로 가게 되면 양국 관계의 발언권도 자연스럽게 거기에 맞추어서 변화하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미국화 되느냐? 미국화 될 거 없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 가지고요, 미국화 될 거 그것도 없고요. 그건 어느 나라 없이 자본이라는 것은 언제, 언제든지 어디든 다니면서 그 시장 경제를 우리가 수용하고 그것을 세계적인 기준, 표준에 맞추어서 시장 경제를 하고 우리가 수출해서 먹고 사는 이상 우리도 나가자면 그쪽에 요구하는 것이 있고 그 시장은 개방하게 되는데 거기에 따르는 국제화는 있지만 그 미국화는 없습니다. 미국에 양보한다 안 한다라는 것은 그건 보기 나름이죠. 나는 우리나라 공무원들이 이 문제를 다뤄가는 과정을 보면서 그래도 열심히 하는구나, 최선을 다하는구나, 그리고 한국 공무원들이 상당히 실력이 있구나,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지난번 칠레 회담도 상대를 잘못 골랐다. 회담 내용이 엉망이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농촌, 농민 다 망칠 거다 했는데 뭐 한칠레 자유무역 가지고 농촌 망하지도 않았고 어, 뭐 회담 잘못된 것도 없고요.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고, 예, 양국이 서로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저는 한미 에프티에이라는 것은요, 이 앞으로 에프티에이 경쟁의 시대에서 대단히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고, 한국의, 한국이 지금 약한 것이 기업 지원 서비스, 예를 들면 디자인이라든지 발명, 뭐 그 연구개발이라든지 또는 연구개발에 대한 실험, 실험이 따라간다든지 법률 서비스, 회계 서비스, 어, 그 밖, 이런 그 서비스 이, 이, 있습니다. 이런 기업의 필, 기업 주변에서 기업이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 역무, 아주 고급의 서비스, 지식 기반 서비스 부분이 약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미국 시장하고 동조화시켜서 적어도 우리 한국의 그와 같은 서비스 수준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그래서 학력이 아주 높은 우리 한국 사회의 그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대로 좀 열어줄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동북아시아에 있어서 적어도 서비스, 기업 지원 서비스 분야에 있어서 한국이 선두를 차지해 나가자라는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에프티에이 협상하는 걸 보니까 저는 사실은 그런 욕심으로 이, 이걸 열자고 했는데 협상하는 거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한국이 <laughs> 협상을 너무 잘해갖고 잘 안 열어, 잘 안 열어주고, 미국도 그 부분은 자꾸 열어달라고 애를 별로 안 쓰고 해서 좀 아쉬운 점이 있어, 있는 수준입니다. 오히려 그래서 뭐 한미 에프티에이 끝나고 나서라도 서비스 시장은 안 열린 게 있으면 우리가 주도적이고 자발적으로 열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계속 저는 그동안에 주장해왔던 것입니다. 최고의 서비스의 세계적 경쟁을 통해서 경쟁력을 확보하지 않으면 우리 한국의 일, 대학교를 졸업한 많은 인력들이 갈 데가 없다. 그리고 한국 경제 전체가 경쟁력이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사실은 그런 희망을 가지고 이 미국 시장과 한국 시장의 관계를 밀접하게 가지고 가려고 한 것인데, 막상 에프티에이 진행되는 것은 뭐 그런 쪽은 많이 열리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미 에프티에이라는 것은 한국 경제의 자신감을 보여주는 것이고 한국 경제의 역량에 대한 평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거꾸로 솔직히 얘기해서 다행히 일본이 한, 한일 에프티에이에 대해서 적극적이지 않은 것이 다행인데, 일본이 한일, 미일 에프티에이 먼저 하고 치고 나가면요, 한국에 위기감 옵니다. 중국이 먼저 치고 나가도 한국이 위기감 옵니다. 이런